네, 안녕하세요. 찐팀장입니다. 여러분, 일주일이 다시 시작되었잖아요. 최근에 시장 분위기는요, 딱히 뭐 주도 테마 없이도 이 순환매가 좀 빠르게 도는 시작인 것 같은데요. 주도 테마가 없으니까 여러분 제 기준으로 볼 때 좀 심심하긴 합니다. 오늘은 과연 어떨지요? 여러분 오늘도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LG화학 좀 관련해서요. 물론 지금 장중이기는 해도 최근의 흐름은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좀 내려가는 이 하방 흐름이라는 거죠. 자, 오늘도 보니까 소폭 좀 하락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죠. 마이너스 한 0.56% 정도 떨어졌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최근에 이 LG화학 관련해서 이 박스권 안에서 돌파 시도를 하지 못하고 좀 고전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단 말이죠. 투자하시는 분들 입장 당연히 이번 주는 좀 달라질 수 있을지, 주가 흐름 과연 반등할 수 있을지에 대한 부분들 많이들 궁금해 하셔서 영상 좀 빠르게 준비를 하게 되었는데요. 마침 제 영상 들어오신 분들 여러분 더 늦기 전에 제가 특별한 또 선물 하나 준비했으니까 이 선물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하셔서 필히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LG화학 관련해서는요, 다른 것보다도 이 전기차, 그쵸? 이 수명과 관련해서 그리고 용량이죠. 혁신적으로 이번에 신형 양극재를 양산하기로 개시가 됐습니다. 양극재요. 그러면 이 LG화학이 국내 최초입니다. 국내 최초로 이 하이니켈 단입자 양극재 양산에 지금 돌입했다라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는데, 아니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지금 오히려 급등 나올 타이밍인데 나오지도 않고 이렇게 저점 같은 상황이 오다 보니 많은 분들이 당황하셨을 것 같아요. 어느 타이밍에 어느 시점에서 과연 오를까라는 거잖아요. 지금 여러분 이 LG화학이 말하고 있는 이 배터리 관련해서는요, 기존의 배터리 수명 30% 용량 그리고 10% 향상시키면서 앞으로 배터리 시장 판도를 바꿀 혁신적인 모멘텀이 될 것이다 지금 예상하고 있거든요. 특히 LG화학 이 단입자 양극재가 기존의 배터리를 뛰어넘어서 한계를요 크게 기여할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여러분 지금 이 자리 더 크게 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에요. 한마디로 여러분 지금 양극재의 바로 게임 체인저가 된다라는 거 분명히 좀 말씀드리면서, 결국 여러분 주식은 뭐겠어요? 결국 기대감 때문에 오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지금처럼 이렇게 뭐 오르고 내리고 오르고 내리고 하는 거에 너무 신경 쓰실 필요까지는 없다. 결국에는요, 이런 상승 모멘텀을 가지고 반드시 주가는 크게 간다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그러면 여기서 지금 매도하는 게 맞아요? 아니면 그냥 한번 가져가요? 혹은 추가적으로 매수해 볼까요? 아마 고민 많으실 텐데요. 특히 지금처럼 이렇게 연속적으로 하락하고 있는 시점에서 여러분들 이 LG화학을 최소 단 한 주라도 갖고 있어서라고 하신다면 여러분 지금부터 정말로 중요합니다. 제가 여러분들은 당연히 여기에 관련된 정보를 공유함과 동시에 앞으로 얼마의 매수를 해야 되는지 매수가와 또 뭐예요? 매도가 이렇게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현재 내가 지금 어느 자리에 있는지 특히 매수가를 알려주시면 되는 거고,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린 이 정보를 통해서 여러분들은 알려드린 그대로만 따라오시면 되는 겁니다. 어려운 거는 없어요. 대신 저한테는 여러분 잊지 마시고 좋아요와 구독만 꾹 눌러주세요. 저는 그걸로 만족하고 특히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되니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미리 이 정보를 좀 받고 나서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이렇게 떨어진 자리로부터 추가적인 반드시 상승, 반등을 줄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뭐예요? 반등 모멘텀이라는 거 분명히 좀 말씀드리니까요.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 미리 좀 확인만 해보시면 되는 거거든요. 자, 혹시라도 나는 정말 정보가 좀 약해요 하시는 분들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정보는 무료니까요. LG화학 정보는 무료 010-2158-1710 이 번호로 그냥 문자로 LG라고 보내시면 돼요. 두 글자로요. 제가 좀 빠르게 정보를 공유할 거고요. 특히 영상 보시는 도중에 보내시게 되면 조금 더 빠른 피드백을 또 받아볼 수 있는 부분이니까 여러분 기억하시고 꼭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잠시 기사 좀 보고 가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LG화학이요. 여기에 여러분 키워드가 있습니다. 바로 국내 최초라는 거. 그리고 하이니켈 단입자 양극재를 본격적으로 양산하기로 했다라는 거. 여기 포커스가 있고요. 또 보시게 되면 배터리 수명과 관련해서도요. 철저하게 지금 뭐가 됐다? 개선이 됐다라는 부분. 그리고 차세대의 양극재를 양산하게 됐다. 여러분 이것만 놓고 보더라도 이거는요. 그냥 상승 재료를 그냥 가지고 가기 때문에 재료가 여전히 건재하고 이제 터질 마치 잭팟과도 같은 모멘텀이다 보니까 앞으로 어느 타이밍에 터질 것이냐, 여러분 이게 굉장히 중요한 관건이 되겠죠. 앞으로 이 단입자 관련해서는요. 이 양극재의 바로 게임 체인저가 반드시 된다라는 거. 여러분 기존의 이 포스코 퓨처엠 양산 계획은 있습니까? L&F나 뭐 에코프로비엠은 언제 고객사의 테스트를 완료하고 양산을 해서 납품을 개시하겠습니까? 여러분 지금 국내에서 하이니켈 단입자 양극재를 양산하는 것을 지금 LG화학이 처음이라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여러분 앞으로 이 하이니켈 단입자 관련해서는요. 이 양극재를 통해서 미래의 배터리 소재 시장의 판도를 바꿀 정말 혁신적인 부분이라는 거. 더구나 여러분 많은 고객사들의 애로점을 풀어줄 수 있는 대안이 될 수 있다는 거 분명히 좀 말씀을 드리면서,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뭐가 필요할까요? 그렇죠. 정보가 필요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게 LG화학이 어떤 또 이슈가 남아있는 것인지, 남아있다면 언제 터질지 아직은 정확히 모르시잖아요. 안 그래도 지금 뭐 시장 환경이 좀 좋지는 않다 보니까 좋은 뉴스보다는 그렇지 않은 뉴스들이 훨씬 더 많다라는 거.
그럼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사실상 올라도 왠지 다음에 떨어질까 불안한데 지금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른 것도 아니고 반대로 연속적으로 이렇게 하락하고 있다 보니 더 불안하실 수가 있어요. 그럼 당연히 마음도 흔들리죠. 불안하니까요. 또 도대체가 앞으로 나올 게 명확하게 호재로 나올지 아니면 악재로 나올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막연하게 대응하기는 어렵다라는 거. 그렇죠? 그러니까 정확히 뭔가를 알아야지만 여기서 팔던지 사던지 할 거 아니에요. 자, 그래서 여러분 정보가 필요한 건데 문자를 주시게 되면 당연히 제가 피드백을 해드리면서 앞으로 어떻게 구체적으로 대응하실지 굉장히 중요하죠. 대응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 거고요. 여러분 이거는요, 보세요. 분명히 오를 지금 타이밍에 올리지 않고 있다? 누가 올리지 않고 있을까요? 그렇죠. 세력입니다, 여러분. 세력들은요, 지금 기회를 호시탐탐 노리고 있는 겁니다. 어느 타이밍 갑작스럽게 올릴 것인가. 많은 분들이 지금 딱 파란색 음봉을 보면서 뭐야, 오르는 거 아니잖아 라고 하면서 매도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 이 틈을 노리면서 여러분 세력들은 다시 한번 갑작스럽게 급등을 보여주면서 오른다니까요. 그래서 여러분 말씀드리면 뭐냐면 그 정도 정보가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만약에 정보가 없다 생각해 보세요. 그럼 여러분 대응할 수 있는 힘도 없을 뿐만 아니라 다시 세력들에 의해서 여러분 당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 좀 말씀을 드리고, 내가 단순히 딱 주가만 보고 좀 불안해서 여기서 이렇게 매도하고 나가는 순간에요, 여러분 어떨까요? 그때 그 순간에 바로 이런 정보를 타고 주가는 다시 상승한다라는 거죠, 여러분. 이 위를 향해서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요, 중요한 게 뭐다? 믿고 가져갈 수 있는 정보가 없으면 떨어지는 순간 매도하고 나가는 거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 이렇게 여의도 긴급 속보한 LG화학이 대기 중에 있으니까 반드시 주가는 여러분 상승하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미리 저점에서 매수를 하셔야지만 크게 치고 올라갔을 때 고점에서 뭐 할 수 있다? 매도할 수가 있는다라는 거 좀 말씀 좀 드리면서요. 특히 여러분들 이렇게 좀 LG화학 관련해서 강력한 또 추가적인 재료가 여러분 이미 나와 있으니까 너무 불안해하지 마시고요. LG화학입니다. 정보는 무료 말씀드렸잖아요. 부담 갖지 마세요. 편안하게 보내시면 되고요. 010-2158-1710 이 번호로 그냥 LG라고 남기시면 돼요. 두 글자로. 그러면 제가 딱 받고 나서 뭐 할까요? 바로 정보를 일단 1차적으로 보내드리고 나서 그 다음이 중요하겠죠. LG화학 여러 흐름 보시면 여러분 크게 변동폭 없이 확장과 수렴을 좀 반복하는 패턴이었단 말이죠. 그래서 길게 박스권 형성했었는데 이제 돌파 시도 나올 겁니다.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 앞에 보이는 번호로 LG라고만 남겨놓으세요. 그리고 정보를 딱 받고 나서 여러분 하실 일이 있죠. 그렇죠. 추가적으로 저한테 궁금하신 거, 또 알고 싶은 거, 또 그런 내용 많으실 거예요. 그렇죠? 그런 분 있으시다면 저한테 뭐 부담 갖지 마시고 언제든지 괜찮으니까요. 하나부터 열까지 그 이상 괜찮습니다. 전 따로 문자 내용 남겨주시게 되면 제가 또 확인하는 대로 자세히 또 답변 드리면서 여러분 도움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정말 일주일에 첫 시작하는 월요일인데 여러분 정말 기분 좋게 오늘을 기점으로 해서 이번 주 주가 흐름 꾸준하게 잘 또 투자하셔서 성투 이어가시기를 좀 바라겠고요. 그럼 지금부터 정말로 본격적으로 여러분 앞에서 말씀드렸던 특별한 선물 지금 그리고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2023년도 그렇죠? 지금 당장 반드시 사야 하는 지금부터 무려 10배 이상 크게 오르는 주도 테마 급등주 딱 한 개 여러분에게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급하게 좀 가지고 왔습니다. 아마 저랑 오랜 기간 꾸준하게 연락을 주고받고 하셨던 분들, 특히 추천 종목을 받아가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늘도 변함없이 딱 한 개입니다. 이 한 개만 제대로 알게 되면 당연히 그 이상의 효과 또 수익을 볼 수 있는 것만큼 이번에 정말로 어마어마하고 대단한 종목입니다. 당연히 여러분 바닥을 찍고 난 이후에 오르기 시작한 코스닥 대장 이 템버거 테마라 보시면 되는데요. 대형 호재만 무려 16개가 넘고요. 그러다 보니까 배터리, 특히 2차전지 K배터리 적수가 없을 정도입니다. 특히 세력들은요, 이에 놓칠세라 이미 매집을 완료한 상태고 주가가 최소 5배에서는 10배 이상까지 오르는 무조건 뛰는 종목이라 보시면 되는데요. 특히 올해 이 바닥권 급등주 발굴 및 대시세를 분출할 수 있는 종목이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특히 이런 분들 계시죠? 이 영상 보시게 되면 이 손절, 이 리스크 위험 부담 없이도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거죠. 첫 번째 뭐예요? 현재 마이너스 계좌이셨던 분들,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내가 사면 꼭 내려가고 반대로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 그리고 당장의 일확천금보다는 이 손절 없이, 그렇죠? 차곡차곡 익절하면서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다 해당되는데요. 특히 여러분 어때요? 많은 분들이 지금 이런 기대감을 가지고 주식에 투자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근데 여러분 최근에 급등했던 종목들 차트 패턴을 보시게 되면요, 바로 이렇습니다. 특히 최저점에서 이렇게 매수를 하면 할수록 그 이후에 점진적으로 올라가더니 크게 오르는, 그렇죠? 이런 패턴으로 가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최근에 좋은 흐름을 보여줬던 종목들, 바로 뭐 제2의 셀바스 AI라 보시면 되는데 이 종목 또한 바닥을 다져왔고, 그렇죠? 저점을 찍고 난 이후에 크게 오르는 추세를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죠. 그렇죠? 한마디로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수익이 정말로 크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또 그리고 최근에 가장 핫한 종목 중에서도 여러분 어때요? 제2의 코난 테크놀로지. 자, 이 종목 또한 여러분 12월 초반에 18,000원대, 그쵸? 매집하셨던 분들은요, 지금의 최근에 올랐던 흐름상 얼마요? 15만 7,700원까지 올랐다라는 거죠. 엄청난 수익을 보셨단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 최근에 급등한 종목들을 보게 되면요, 이렇게 최저점에서 매수하면 할수록 그 이후의 수익이 어마어마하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 종목을 이미 매수를 끝낸 종목이기도 하는데, 이 정도로 말씀을 좀 드렸으면 얼마나 좀 믿음이 가는 이 템버거 종목인지 여러분 아시겠죠? 여러분, 근데 이 종목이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유보율이요, 무려 8000%가 넘습니다. 보통 한 기업이 한 1000% 이상만 돼도 무상증자 한번 했을 때 정말 슈팅 크게 나오는데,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면 여러분 세력들 가만히 있진 않잖아요. 이미 세력들 바닥에서부터 매집을 완료한 상태라 보시면 되고, 이 말은 뭐다? 자, 세력 매집 완료 자체가 100% 이상의 이 상승 슈팅 가능성을 보여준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굳이 세력이 안 올라갈 종목에 자리 차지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이 자본금이라든지 자본 총계 또한 굉장히 좀 크기 때문에 앞으로 슈팅이 나올 때 제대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 또한 매우 높고요. 더군다나 이 품절주라는 거죠, 여러분. 물량이 한마디로 거의 없습니다. 애초에 주수가 그렇게 많지 않았기 때문에 무증한다, 뭐 인수합병 기사로 접하고 나면 이미 늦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아무리 높은 가격 이렇게 매수가를 걸어놔도 여러분 들어가고 싶어도 못 들어가는 거거든요. 여러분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마치 노토스가 유연상 할 때도 사람들이 뒤늦게 뭐 2만 원대에서 3만 원대에 들어가려고 얼마나 많은 노력을 했겠어요. 그런데 점상하고 계속 오르고 또 내가 얼마나 매수를 높게 걸어놔도 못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런 사태가 충분히 발생할 수 있을 만큼 품절주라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제가 미리 좀 가지고 왔습니다. 앞으로 여러분들 이 종목은요, 무상증자 공시 발표 예정도 있고 현재도 우상향 진행 중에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앞으로 다시 한번 주식시장 뒤집어질 때 우리 주주님들, 나는 이미 받았기 때문에 매수하고 있었어. 그러니까 여러분 가만히 계시더라도 남들은 다 안절부절할 때 여러분들은 미리미리 이 저가에서 매수를 하고, 그쵸? 천정부지로 올라갈 때 여유있게 팔짱 끼고 지켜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만큼 여러분 제가 자신있게 추천드릴 수 있는 종목이라 보시면 되는 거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 제가 당연히 여러분들 위해서 항상 뭐 하고 있어요? 추천 베스트 선물 드리고 있잖아요. 그 결과가 뭐예요? 이렇게 여러분 인증샷을 통해서 수익 난 거 저한테 보내주고 계시고, 그쵸? 제가 여러분 매달 여러분에게 추천 종목을 보내드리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주주님들이 이렇게 수익을 보실 때마다 저한테 인증샷을 남겨주시는데요. 저는 뭐 감사 카톡을 받을 때마다 정말로 보람과 뿌듯함을 느끼고 합니다. 제가 이 맛 때문에 종목을 드리고 있는 거잖아요.
무엇보다 여러분 제가 저 혼자만 돈 벌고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과 더불어서 함께 돈 버니까 정말로 기분도 좋고 보람 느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특별히 제가 딱 한 개만 추천드리고 있는 거니까 지금부터 여러분 정말로 선택과 집중만 잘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만큼 제가 자신 있게 추천해드리고 있는 부분이니까요. 그래서 여러분 제가요, 이렇게 이 종목명 제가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무료입니다. 우리 주주님들은요, 지금 보여드린 번호 있죠? 010-2158-1710. 자, 이 번호로 급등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제가 이 종목을 딱 한 개로 여러분들한테 돈이 되는 정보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특히 급등이라고 두 글자 저한테 문자 주시게 되면 제가 종목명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특히 뭐다? 무료입니다. 무료. 여러분 부담 갖지 마시고요. 편안하게 이런 약세장에서 꼭 대박 나시기를 바랄게요. 그리고 혹시 여러분 종목명 받아보고 나서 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고 계신 분들 계시죠? 그런 분들 계신다면 저한테 언제든지 편하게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요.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세요. 제가 문자 오는 순서대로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번 기회를 통해서 여러분들 정말로 안전하고 확실한 정보 좀 받으셔서요. 여러분들의 계좌 든든히 불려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